안녕하세요 여러분, 재유입니다. 어, 오늘 되게 고민하다가 만든 컨텐츠를 어, 오늘 촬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뭐냐면은 유튜브를 시작하는 법. <laughs> 재유와 함께하는 유튜브 교실이고요. 이걸 찍게 된 거는 홍진경 언니가 라엘이한테 쇼핑몰 창업을 교육해주는 영상이 있는데, 아 그걸 보고 좀 감명을 받아서 나중에 찍어볼까 했는데 빨리 찍어달라고 자기도 유튜버 하고 싶다고 하는 재롱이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또 이런 거를 많이 알려주고 많은 유튜버들이 탄생을 하면은 시장이 계속 더 활성화되잖아요. 그러면 저도 더 오래 살아남을 수 있거든요. <laughs> 일석이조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유튜브 채널 개설하는 것부터 해가지고 뭐 프로필 설정, 뭐 채널 아트 설정, 영상 업로드 제목 설정, 정말 그냥 A to Z까지 싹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알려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사백팔십 피로 올렸거든요, 화질을. 거기다 사 대 삼으로 해서 보면 아주 가관이에요. 재롱이들은 오늘 영상 보시면 그럴 일 없거든요. 오늘 출연자분을 아예 모셨어요. 그래서 채널을 개설하는 과정부터 해가지고 아예 처음부터 해볼 예정이거든요. 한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임솔입니다.
네.
비밀에서 커머스 <laughs> 엠디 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아실지 모르겠는데 두 번째 출연이고요.
우리 엠디님과 함께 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유튜브를 만들 때 가장 초반에 해야 되는 거는 유튜브가 어디 겁니까? 구글 거잖아요. 그러니까 구글 계정이 있으셔야 돼요.
음,
그래서 일단 네, 크롬을 들어가서요. 여기 보시면은 계정 만들기가 보이시죠? 계정 만들기를 눌러가지고
한글로 이름 써야 돼요? 바로.
네, 네, 처음에는 그냥 진짜 가입하듯이 채널명은 또 별개이기 때문에 음, 이제 전화번호 인증 한번 하시고 그냥 정말 쉬운 단계입니다. 저희가 뭐 네이버 가입하는 것처럼 구글에 가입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정말 간단하게 지금 오 분 만에 구글 계정이 만들어졌거든요. 만들어진 상태에서 이제는 채널을 개설을 할 거예요.
음.
유튜브에 딱 들어가면은 이제 로그인을 하고 나면은 채널 만들기가 있습니다. 채널을 만들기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쉽게 만들어진다고?
네, 그냥 채널 만들기 하고 만들기 하면 그냥 채널은 바로 만들어지거든요.
검수 필요가 없구나.
네. 네, 이렇게 채널 개설을 했으면은 채널명을 좀 설정을 해볼 건데, 채널명을 짓는 뭐 간단한 팁 같은 것도 재롱이들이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저는 채널명을 단순하게 말하면은 유재경이니까 재유 이렇게 뒤집어갖고 만든 건 맞는데, 그 이름을 또 선택한 되게 비하인드가 어쨌든 이름이 되게 부르기 쉽잖아요.
응. 응.
헷갈리는 그런 조합도 아니고 그냥 재유 하면 바로 생각할 수 있고, 그리고 영어 스펠링으로 했을 때도 길지 않고 예뻐서 여러모로 이런 거 다 생각을 했고, 그리고 또 이제 검색을 했을 때 예를 들어서 포니님이나 이런 유명한 분이 쓰고 계신 이름을 내가 갑자기 해버리면은 내가 거기서 살아남을 가능성이 영에 가깝잖아요.
이뻐.
그러니까 최대한 중복이 없게. 근데 워낙에 유튜버분들이 요즘에 너무너무 많다 보니까 아예 중복이 한 명도 없는 이름을 찾기는 거의 불가능이긴 해요, 요즘에는. 그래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이름을 검색을 해보시고, 근데 있더라도 적어도 내 분야에는 없는 이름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네.
그럼 이제 소희님 만약 유튜브를 진짜로 운영하게 되신다면 어떤 채널을 하고 싶으신가요?
네.
어.
뭔가 보면은 기분 좋아지고 그냥 어이없어도 웃음이 나는 그런 채널.
그럼 약간 에너지 브이로그 쪽?
음, 음.
어, 그러면 이제 브이로그 채널 중에서 이거를 쓰는 사람이 있는지 같은 거를 좀 유심히 봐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저희가 좀 기다리는 동안 미리 채널명을 좀 지어봤는데, 저처럼 짓기에는 뭐 소임, 임소 다 좀 애매하고, 그래서 다 뒤집고 뒤집다가 희소.
소임 하면 소림사, 소림사 같잖아요.
아니 괜찮죠. 여기 이제 적는 거야. 희소.
너무 희소하다, 희귀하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희소 가치가 있잖아요.
그쵸. 맞아요.
너무
그래서 혼자 지금 구독자 명칭도 저
여러분, 저희 같이 해요.
네.
<laughs> 네.
이렇게 지으면 영어 스펠링도 너무 예쁘잖아요. 내 채널 들어가서 맞춤 설정의 기본 정보 들어가서 채널 이름 및 설정에서 희소. 이때 사람들한테 내 채널은 뭐 하는 채널입니다 라고 좀 알려줄 수 있는 채널 설명도 같이 해주면은 좋거든요.
여러분들 모두가 희소 가치가 있습니다.
아니 아니 근데 어떤 채널인지 뭐 브이로그를 올릴 건지 이런 거를 해야 돼요.
<laughs> 아, 저의 일상이
음.
누군가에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누군가에게 뭐
누군가에게는 웃음, 웃음이 되길 바랍니다.
에너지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밑에다가 Instagram 아이디나 비즈니스 메일 같은 거 같이 적어두면 좋거든요.
음.
근데 아직은 뭐 그냥 일단 하는 거니까 비즈니스 메일까지 말고 Instagram 아이디를 앞에 그거 아니잖아, 인스타 아이디.
아, 어, 저, 저 비밀 전속인 척 하면 안 돼요? 비밀 전속 크리에이터인 척.
네, 그렇게 적어요. 이렇게 해서 네, 기본 정보 설정까지 하고 프로필도 아까 여기서.
어, 프로필은 그냥 아이콘을 누르면은 카메라가 뜨네요, 바로.
이제는 채널 아트를 좀 설정을 해볼게요. 채널 아트가 뭐냐면은 제 채널에 딱 들어가면, 근데 이거는 유튜버 분들 중에서도 채널 아트 안 하시는 분들도 많긴 해요. 근데 저는 그래도 해놓는 게 예쁘다 생각해서 이게 이제 우리 프로필 사진이고, 이 위에 보이는 게 약간 옛날 감성으로 막 대문 사진 이런 감성인데, 대문 사진 사이즈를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음.
이거는 뭐 포토샵으로 만드실 수도 있고 뭐 어플로 만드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크몽이나 이런 사이트를 이용해가지고 전문가한테 맡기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사이즈는 이천오백육십에다가 천사백사십 사이즈입니다. 쉽게 만들려면은 여러분 픽스아트라는 어플이 있어요. 그래서 픽스아트라는 어플에서 캔버스 선택을 누르신 다음에요, 맞춤형을 누르시고 이천오백육십에 천사백사십 사이즈를 입력을 하시면은 맞춤형 캔버스 사이즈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뭐 소희님 일상에서 좀 찍은 예쁜 사진이나 그냥 그런 거 저한테 보내주실 수 있나요?
지금요? 오, 제 채널.
예뻐 예뻐. 그러면 내 채널 딱 눌렀을 때
어, 뭐야 이게? 아니, 아무도 안 돌아도 되니까 나 여기다가 계속 올릴래 이제.
어! 이렇게 하면은 누가 봐도 브이로그야. 어, 이렇게 딱 완성이 되는 겁니다.
우와.
어, 이제 유튜브를 딱 개설을 하시고 나서 채널명을 바꿔주고 프로필, 채널 아트, 그리고 기본 정보 설정까지만 하면은 끝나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뭐 홈페이지 꾸리는 거나 블로그 만드는 것보다 사실 훨씬 쉽다고 생각해요. 야, 너도 할 수 있어. 그러고 나서는 좀 현실적으로 가능한 목표 업로드 횟수 같은 것도 좀 미리 정해두면 좋아. 왜냐면 유튜브 알고리즘이라는 게 열심히 하는 사람은 더 띄워준다 이런 말도 있듯이 뭔가 좀 꾸준히 하는 사람은 알고리즘을 더 잘 타는 느낌이 있어. 그래서 만약에 진짜 나 유튜브 제대로 하겠다 하면은 아, 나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은 올려야지, 일주일에 두 번은 올려야지 이런 식으로 목표 업로드 횟수를 좀 정해두고 내 자신만의 약속으로 해가지고 열심히 올리는 걸 추천을 드리고. 네.
저 궁금한 거 있어요.
네.
많이 올리는 것보다도 규칙적으로 올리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저는 사실 그냥 처음 일 년은 거의 진짜 무식하게 그냥 무조건 많이 올리기는 했어요.
알고리즘을 타려면?
저는 적게 올리는 것보다는 많이 올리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고, 근데 만약에 한 달을 기준으로 해서 첫째 주에 두 개 갑자기 올리고 한 삼 주를 쉬어버려.
어.
그러면은 사실 알고리즘이 탈 기회가 너무 적어지거든요.
아,
그래서 만약에 내가 나는 정말 한 달에 한 네 개를 만들 수 있다고 쳐.
네 개.
그러면은 그거를 몰아서 말고, 어, 하나씩 하든 그런 식으로 좀, 좀 규칙적으로 좀 올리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주에 두 개를 할 듯, 아니면 일주일에 한 개씩 하든. 아.
이제 영상을 촬영할 때 추천하는 장비 같은 것도 엄청 많이 물어보셨어요. 저는 뷰티 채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좀 카메라를 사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저는 맨 처음에 이백 디 투로 시작을 했는데 그 카메라는 뭐 그렇게 엄청 추천드리는 카메라는 아니어서 판매한 지는 되게 오래됐고, 중간 단계에는 이 카메라를 많이 썼어요. 캐논의 지 세븐 엑스 마크 쓰리인데 이게 위로 이렇게 올라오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되게 보기도 편했고 무난한 느낌? 근데 뭔가 전문적으로 발색샷을 막 찍는다거나 이럴 때는 조금 퀄이 떨어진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초반에 입문용으로는 되게 추천드려요.
어.
요거는 아마 맨프로토, 맨프로토 삼각대인데 되게 튼튼해요. 정윤이도 이거 갖고 계셨던데? 어, 이거 되게 전문가분도 들고 다니시는 거라서 되게 괜찮고.
그리고 신기하게 볼 형태로 되어 있어가지고 완전 삼백육십 도로 막 회전되던데 아까 보니까.
<laughs>
관절 돌리기.
어, 어, 이거 누르니까 막
어, 맞아요.
그러면서 은근
이러 이런 대로.
맞아요.
안정감이 줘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 나만의 각도를 찾을 수 있어.
맞아, 맞아.
광고 아니에요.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이거 쿠팡 내돈내산. 그리고 또 진짜 완전 강력 추천드리는 장비가 있어요, 여러분. 저는 사실 정말 놀랍게도 뭐 기획안 작성부터 영상 업로드, 영상 댓글 달기, 그 어떤 채널 설정도 다 아이패드로 하거든요. 모든 걸. 전 노트북을 아예 안 씁니다.
아,
그래서 나 좀 유튜브 좀 제대로 해볼 거야 하시는 분들은 아이패드 엄청 강력 추천하고요. 이거 진짜 강력 추천. 이거는 이걸로 진짜 정말 많은 유튜버분들한테 디엠을 제가 많이 받았어요.
고맙다고. 왜냐면 우리가 에스디 카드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서 여기로 옮길 때 보통은 와이파이를 연결해서 옮기는데 그거는 영상 시간이 삼십 분이면은 옮기는 시간이 한 시간이 걸려요, 거의. 그래서 너무 시간 낭비인데 얘는 아이패드 프로용, 그리고 요거는 아이폰용이에요. 이거는 쿠팡에서 삼, 사만 원대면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여기 이렇게 에스디 카드가 있잖아요. 에스디 카드를 그냥 연결해서 여기에 뭐 핸드폰이나 이런 데 그냥 꽂아가지고 옮기면은 거의 뭐 한 시간짜리 영상이 뭐 오 분도 안 걸리게 정말 빨리 옮겨지기 때문에 카메라로 찍고 아이패드나 아이폰으로 편집할 마음이 있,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에스디카드 리더기는 정말 꼭 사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와, 아이패드.
또 추천드리는 게 마이크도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맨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저 요거 되게 괜찮아요. 이거 진짜 다 닳도록 사용을 했는데 소니의 핀 마이크인데 이게 되게 저렴하거든요. 오만 원도 안 해요. 훨씬 안 하는데 음질도 되게 괜찮고 되게 딥하게 잘 들려가지고 소니 핀 마이크 이거 입문용으로 괜찮고 이십만 이후쯤부터 사용했던 게 요 로데 마이크, 로드? 로데? 마이크인데 요게 정말 진짜 음질이 정말 부드럽고 진짜 좋아요. 되게 좀 에이에스엠알 느낌도 살짝 나면서 요 마이크 보이시죠? 요것도 되게 추천해요. 근데 이거는 되게 가격이 좀 비싸요. 이삼십만 원대 정도여가지고 제대로 된 마이크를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거 엄청 추천드리고, 지금 현재 촬영하고 있는 저의 메인 카메라는 구십 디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브이로거라면은 저는 사실 어떤 장비로 찍냐보다 일단 초반에는 최대한 많은 나의 일상을 담는 습관을 들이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런 큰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그때그때 담기가 사실 좀 많이 힘들잖아요.
부담스러웠을 것 같아.
네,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그냥 핸드폰 카메라로 촬영해도 진짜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핸드폰 카메라로 촬영할 때는 또 추천하는 삼각대가 있는데 스마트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요 요이치 삼각대가 좀 되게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뭐 높이 조절도 괜찮고, 저는 Instagram 릴스 촬영할 때는 핸드폰으로 촬영해서 그때는 저도 이 요이치 삼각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각대로 들고 다니면서 좀 여기저기서 찍어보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진짜 많이 물어봐 주셨던 게 편집인데요. 편집은 제가 좀 속상합니다. 편집은 이미 일 년 전에 정말 세세하게 다 넣어놓은 편집 영상이 또 있거든요. 그거는 여기 링크를 넣어둘게요. 네, 편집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정말 내가 막 효과를 엄청 많이 넣어야 되고 막 예능형으로 편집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정말 전문적으로 파이널 컷이나 프리미어 프로를 사용하셔야겠지만, 저는 브이로그나 뷰티 같은 거는 사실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편집에 너무 크게 요란하게 하는 것보다는 저는 그냥 어플 편집만으로도 이십만 이상까지는 잘 갔었던 기억이 있고, 지금은 이제 전문 편집자님과 함께 하고 있는데, 처음부터 전업 유튜버로 하시는 분들보다는 처음엔 투잡으로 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잖아요. 그래서 직장인분들 뭐 버스 탈 때나 지하철 탔을 때 핸드폰으로 연결해가지고 블로로 편집하면서 뭔가 시간을 좀 더 아낄 수도 있고, 그래서 처음에는 저는 블로로 편집하는 거 추천드릴게요. 완전 강력 추천. 아, 그리고 이것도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촬영할 때 얼굴을 공개를 하는 게 좋은지 안 하는 게 좋은지, 이거는 되게 유튜버 분들마다 되게 의견이 분분하거든요.
아, 맞아.
근데 전 개인적으로 일 분 미만이나 요리 채널들처럼 내 얼굴이 나오는 게 전혀 중요하지 않은 채널인 경우에는 상관이 없지만, 만약에 브이로그다, 그리고 뭐 당연히 뷰티 유튜버는 당연히 얼굴이 나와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채널 성격마다 좀 다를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사실 얼굴이 안 나오는 유튜버분들보다는 얼굴이 나와야 뭔가 좀 더 내가 누구 어떻게 생긴지 알아야 좀 더 마음이 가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서, 저는 얼굴 공개를 할까요 말까요 한다면 저는 하는 쪽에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고 이제는 제가 소희님한테 어제 오늘 촬영을 좀 해두시라고 했는데, 그래서 이제 메이크업 하는 영상이랑 뭐 이런 걸 좀 찍어 오셨대요.
아,
그래서 이거를 업로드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업로드도 정말 쉽습니다. 그냥 업로드는 캠코더 모양을 누르면은 동영상 업로드라는 게 있고요. 동영상 업로드를 누르셔서 파일 선택을 누르고요. 파일 업로드 하실 때 제가 정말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 이게 유튜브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일부 공개라는 기능을 전혀 모르세요. 저도 진짜 유튜브하고 처음에 정말 몰랐거든요. 비공개랑 공개만 있는 줄 알았어. 그래서 올-, 내가 모든 걸 다 준비하고 공개로 올려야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여러분, 유튜브에는 일부 공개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일부 공개로 올려놓고 나서요, 그 다음에 제목도 설정하시고 썸네일도 바꾸시고 더보기란도 작성을 한 다음에 공개 전환을 하시는 게 정말 좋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자동 썸네일로 올라가는 불상사가 발생을 할 수 있고, 네, 모든 거를 일단은 일부 공개로 해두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
네. 그리고 여러분 진짜 중요한 거, 업로드 하실 때요, 그냥 우리가 평범하게 보는 그 유튜브 사이즈는 십육 대 구예요. 그리고 이제 화질 저장하실 때는 천팔십 고화질로 그게 해두셔야지 최대 화질은 고화질로 올라갑니다. 저는 사백팔십으로 해서 세기말 롤리팝 화질이.
근데 왜 검토에 느낌표 떴어요?
검포, 검토의 느낌표가 뜬 거는 이거 화장하실 때 혹시 노래를 틀면서 <laughs> 메이크업 하셨나요?
아, 저희 회사 노래 나와요.
네.
그 노래가 백색 소음처럼 이렇게 나와요.
응. 정말 좋은 예시인데 여러분, 이게 유튜브에는 저작권이라는 게 있어요.
음성인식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네, 진짜로 인식, 인식해요. 그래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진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옆에서 어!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이렇게 걸릴 수가 있어. 그래가지고 그런 경우에는 그 장면을 못 쓸 수도 있어. 아니면 수익을 그냥 포기하고 올려야 되죠.
아, 진짜?
근데 지금 소희님 같은 경우에는 이게 크게 상관이 없는 게 우리 수익 창출 구간이 아직 아니긴 하거든요.
맞아.
그래서 어차피 올려도 돈을 못 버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수익 창출은 우리가 구독자 천 명 돼야 되고 시청 시간을 사천 시간을 채워야지만이 너의 영상에 이제 어, 어, 광고, 어, 지금은 요즘은 좀 규정이 바뀌어가지고 나는 돈을 못 받고 유튜브 자체 광고는 붙는데요.
광고를 넣을 수 있다.
더 미리. 뭐 그런 거 어디서 들었는데 지금 저작권 침해를 했다고 해서 지금 뭐 불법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이, 네, 포기를 하고 이 영상으로 나온 이익들은 다 이 저작권자한테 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 포기하면 돼?
이렇게 해서 일부 공개로 일단 저장해갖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공개로 올린 상태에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제목, 썸네일, 더보기, 그리고 해시태그, 그리고 숨김 태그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일부 공개로 올린 상태로 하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업로드는 유튜브 어플로 해요. 유튜브 어플로 업로드를 해놓고 이런 제목, 더보기 설정하는 거는 유튜브 스튜디오라는 어플이 또 따로 있거든요. 거기에 들어가면은 정말 손쉽게 핸드폰 하나로도 모든 걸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업로드 해놓고 좀 조회수가 안 나온다 싶으면은 그 핸드폰으로 썸네일 바꾸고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 유튜브 하실 분들은 반드시 유튜브 스튜디오 어플을 깔아두셔서 되게 활용을 잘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첫 영상이 일부 공개로 올라갔고요. 세부 정보를 누르신 다음에 지금 이 썸네일이 좀 너무
썸네일이 약간 누구한테 맞은 것처럼.
<laughs> 썸네일이 지금 굉장히 적나라한 상태인데, 네, 이 상태에서 제목을 한번 지어볼게요. 이게 어디 장난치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제목은 좀 사람들이 유입될 만한 키워드를 많이 넣으면 좋아요.
회사 미팅 전 점심시간을 포기한 직장인.
그러니까 그런 게 안 되는 거예요.
아, 왜요, 왜요?
시부렁시부렁 된 느낌이면은 안 돼. 안 봐. 정말 간결하게 이거 지으면 직장인의 현실 get ready with me 이런 식으로 뭔가 사람들이 검색을 했을 때 아, 이게 뭔가 키워드 키워드가 눈에 딱딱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어. 음. 회사에서 몰래 하는 매- get ready.
어, 그 정도 괜찮지. 어, 회사에서 팀장님 몰래 하는 get ready with me.
어, 웃긴 것 같아. 뭐 G R W M으로요? 아니면 get ready.
뭐 상관없어요. 예, 그런 식으로 제목을 좀 바꿔주고, 뭐 더보기에는 구독자들한테 영상 이외에 좀 더 설명하고 싶은 말들, 유료 광고 영상 같은 경우에는 더보기에도 대부분 같이 네, 공정위 문구를 기재하는 용도로도 쓰이고, 아니면은 제품 정보나 착장 정보 같은 거를 기입하는 용도로도 많이 쓰이고, 그리고 메인 해시태그가 세 개가 영상 밑에 바로 올라가요.
오, 예. 예. 회사 가입.
세 개가.
어.
근데 일단 더보기란에 한번 작성해볼까요? 더보기란에 안녕하세요, 첫 영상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쓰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저는 메인 해시태그를 세 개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올리브영 추천템 영상 올렸다. 그럼 메인 해시태그에 올리브영, 올리브영 추천템, 올리브영 하울, 이런 정말 메인 키워드를 해시태그로 반드시 입력을 하는 편입니다. 근데 이거는 사실 뭐가 없으니까 Get Ready With Me, 뭐 샵 직장인 메이크업, 그리고 출근 메이크업 뭐 이 정도가 될 수 있겠죠. 숨김 태그에는 뭐 더 추가를 하고 싶은 게 있다라고 하면은 숨김 태그 조금 더 해도 좋고, 그리고 이제는 썸네일이 문제인데요. 썸네일 지금 이 오 분 삼십 초 끝에 가면은 완성된 샷이 나오나요?
아니요. 이거 중간에 끊긴 거라서 아마 누군가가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잠깐 껐었어요.
네. 그러면 예, 이런 장면들을
아, 누가 왔을 때, 왔다 들켰을 때,
어 이런 이런 저는 이런 장면들 되게 괜찮다고 보거든요.
이거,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하셔야 되는 게 썸네일이 무조건 완성 장면이 아니더라도 지금 컨셉이 회사, 회사에서 팀장님 몰래 하는 Get Ready With Me니까 뭔가 좀 몰래 하는 느낌이 나는 듯한 구간 같은 거를 핸드폰으로 찾아본 다음에 썸네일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여러 개가 있는데, 썸네일도 역시나 십육 대 구 사이즈로 만들어주시면 되고, 그거는 뭐 블루 어플에서 캡처를 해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 픽스아트를 사용을 하셔도 되고, 아까 채널 아트처럼 전문가분한테 맡겨도 되고요.
아, 아, 이런 거, 이런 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썸네일은 본인이 계속 열심히 만들어 보면서 감을 익히는 걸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썸네일은 계속 꾸준히 만들어 보시는 거 좀 추천을 드릴게요. 보통 썸네일 같은 경우에는 영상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 내가 좀 활용하고 싶은 부분을 캡처를 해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그럼 캡처를 하면 이런 느낌이 되겠죠. 지금 아이폰으로 촬영한 영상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거를 십육 대 구로 잘라요. 이런 식으로 십육 대 구로 이렇게 잘라주고요. 블루 어플이 있는데 블루 어플에 들어가서 브이로그가 아니고 지금 Get Ready With Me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글자 이렇게 눌러가지고 Get Ready With Me 이런 식으로 적어서 이거를 폰트를 이런 걸로 해서 이렇게 했다고 치고 이렇게 이거 누른 다음에 캡처!
야, 오, 캡처.
이렇게 하면 썸네일 완성. 네, 이렇게 하면은 우리 기본적으로 중요한 제목, 더보기, 미리, 미리 보기 이미지, 썸네일, 태그까지 모두 완성이 됐고요. 그럼 이제 이렇게 모두가 된 상태에서 공개로 하고 저장을 누르면은 첫 영상이 올라가는 거고요. 제가 모바일로 들어가서 첫 구독자가 한번 돼보겠습니다.
어, 첫 구독자가 제휴라니, 제휴님이라니.
네. 네, 해보겠습니다. 정말 멀쩡하게 잘 올라갔습니다. 썸네일, 제목, 해시태그 다 제대로 등록이 돼 있고, 이렇게 하면은 그냥 첫 영상 끝!
와!
야, 너도 할 수 있어. 이 외에도 뭐 더 부가적인 내용들이 더 많이 있겠죠. 알고리즘 관련 질문도 되게 많이 물어봐 주셨고, 수익 창출 관련한 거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물어봐 주시고, 뭐 영상 주제를 어디서 얻는지 이런 것도 엄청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그런 내용까지 이제 영상 하나에 담기에는 너무너무 방대한, 제가 이 년 반이 걸린 내용들이기 때문에 우선 이 영상으로는 정말 많은 분들이 채널을 개설하고 영상 업로드하는 과정까지 정말 기본적인 것들을 쉽게 쉽게 알려드리고, 이 영상이 만약 반응이 좋다면 더 심화 과정도 네, 한번 준비해 보도록 네, 하겠습니다.
진짜.
여러분 오늘 어떠셨어요?
진짜.
네.
저 교훈을 얻었어요.
뭔가요?
시작이 반이 아니에요.
뭔가요?
시작이 전부예요.
맞아요! 야, 너도 할 수 있어. 우리 인스타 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이렇게 치면 유튜브는 영상 에스엔에스일 뿐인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다들 어, 유튜브 하실 마음이 있었던 분들은 올해는 꼭, 지금 아직 이월이 안 됐잖아요.
진짜.
그러니까 빨리 도전하셔서 유튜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유와 함께하는 유튜브 교실 일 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